것입니다. 여러분, 기차 속에서요, 아무리 빨리 뛰어도 달려가는 기차가 이쪽 부산 방향으로 가면 그 기차는 부산으로 가는 것입니다. 거기서 반대 방향으로 혼자 아무리 뛰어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기차를 바꿔 타야 서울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주의 뜻을 구한다고 하더라도 나의 삶과 나의 인생의 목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 나아가지 않는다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이 이쪽인데 내가 이리 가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세상의 소망, 세상의 성공을 말합니다. 책방에 가보십시오. 반 이상이 이 땅에서 어떻게 성공할 것인지, 어떻게 돈을 많이 벌 것인지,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 매일 모든 관심이 이 땅의 것들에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에 우리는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태승철이라는 목사님이 요새 한국의 그 이진법이라는 그런 설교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테이프를 어떻게 하나 구해서 차 타고 지나가다가 듣게 됐는데, 아, 그런 설교를 한번 했는데 제 마음에 와서 닿더라고요. 당신들은 주차장 신앙이 되지 말고 정거장 신앙이 되어라. 주차장은 뭡니까? 차가 파킹되어 있다가 거기서부터 드라이버가 그 주차를, 차를 빼서 이제 드라이빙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주차장 신앙은 뭐냐면은 내가 처음부터 차를 몹니다. 내가 내 인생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내가 공부를 이만큼 해서 학위를 따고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하고 어떻게 내 플랜을 짜고 어떻게 내 비즈니스를 해서 돈을 벌고 그 다음에 나이가 몇 살이 되면 은퇴를 해서 뭘 하고, 너무나도 이 미국 삶과 딱 맞아 떨어져요. 근데 그렇게 살지 말고 정거장의 삶을 살아라. 주차장의 삶을 살지 말고 정거장의 삶을 살아. 정거장은 뭡니까? 정거장은 기다리고 있다가 버스가 오고 기차가 오면 거기 올라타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그 인생의 버스가 나의 지점에 왔을 때 내가 순종하며 올라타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인생을 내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 속에 앉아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운전해 가십니다. 뭐가 좋은 것입니까? 내가 오늘 밤에 걱정 안 해도 돼요. 내가, 내가 내 사업 걱정 안 해도 돼요. 내가 내 자녀 걱정 안 해도 돼요. 내가 내 남편 걱정 안 해도 돼요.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왜? 처음부터 내가 마련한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니까 나는 올라타기만 하면 돼요.
나는 꺾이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시옵소서. 이게 무슨 삶입니까? 성전의 삶이에요. 제가 지지난주에 설교할 때 이 성경을 성전으로 해석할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어디 무슨 설교를 어디 가서 베낀 것도 아니고 누구 다른 분의 아이디어도 아니에요. 제가 십여 년 동안 목회하면서 암병 걸리면서 제가 기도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주신 그 아이디어인데, 우리가 성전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 이 인생을 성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성경은 성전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고 싶어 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다음에 포로로 돌아와서 또 하나 스룹바벨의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그 얘기를 좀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성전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가 지체로 성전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성전의 그 건축 과정에 대한 것을 한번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지도자를 여호와께서 지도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질책을 주십니다. 자, 잠깐 배경을 좀 설명을 하면 오늘 그 말씀은 주전 오백삼십칠 년, 여러분 그 성경 역사를 아시는 분들 알지만 주전 오백삼십칠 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만에 이제는 돌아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는 돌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자부심이 강했어요. 우리는 택한 민족이다. 우리는 성전을 지은 민족이다. 솔로몬과 다윗 시대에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한 민족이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에 성전 중심으로 살지 아니하고 지멋대로 살았잖아요. 그러다가 이방 백성 바벨론에게 또 앗수르에게 홀딱 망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택한 백성이다 라고 자부심을 가졌는데 그 성전이 짓밟혀버렸어요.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짓밟혀버렸어요. 성전이 짓밟히니까 자존심이 짓밟게 됩니다. 아니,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인데 어떻게 이방신을 섬기는 백성이 와갖고 하나님의 전을 짓밟느냐. 이해가 안 갔어요. 그래서 포로 생활을 합니다. 포로 생활을 했더니 예배를 드릴 수가 있나, 모일 수가 있나, 뭐 칠십 년 동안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습니다. 그때 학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장면.
그래서 오백삼십칠 년 만에 이제는 돌아왔습니다. 돌아와가지고 그들이 소원하던 성전을 그들 힘대로 지어보려고 막 노력을 합니다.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혼혈이 돼 있었잖아요. 포로 갈 때 포로 생활 가지 아니하고 거기서 혼혈하면서 있었던 민족들이에요. 그래서 그 성전을 방해를 해요. 막 이것저것 막 시달리다 보니까 몇 년이 지나니까 이제는 꿈과 소망을 다 잃어버렸어요. 나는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고 싶은 그런 열망이 있었는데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시, 세파를 겪고 현실에 살다 보니까 그 꿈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그 꿈이 있는 둥 마는 둥 이제 관심도 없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전을 짓고 싶은 관심도 없고 그저 나, 나 잘 살먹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생각하는 그런 상황 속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성전 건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지도, 지도자를 통하여 여호와께서 질책을 하십니다. 지도자를 택해서, 학개를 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책하십니다. 뭐라고 질책하십니까? 학개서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다리오왕, 다리오 왕 이 년 유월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언제 임했어요? 언제 임했어요? 다리오 왕 이 년 몇 월 며칠. 그 전에 사람들이 성전 짓겠다고 막 우리가 짓겠다고 자기 힘대로 짓겠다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허락, 제대로 허락을 안 하시고 사마리아 사람을 동원해서 방해를 하셨는데 사람들이 힘이 다 빠져가지고 이제는 에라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제 성전 모르겠어 하고 자기 뜻대로 땅의 것을 보고 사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후련히 부르셨습니다. 여기 뭘 알 수가 있습니까? 우리 사람들이 우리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 거기에 하나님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에 하나님의 일을 진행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좋아가지고 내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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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하니까 뭘 하자. 그 바벨탑 신앙이에요. 그 주차장 신앙입니다. 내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의 신앙은 뭡니까? 정거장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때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정거장에 기다리다가 버스가 왔는데 아 지금 뭐 아, 올라타기 싫어. 아우 뭐 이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그 시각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사람들이 성전을 짓고 싶어서 안달하던 그때가 아니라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그분의 때가 차니까 학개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학개서 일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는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때가 됐다는데 뭐라 그래 이 사람들은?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뭐예요? 인본주의. 인본주의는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합니다. 처음에 에덴 동산에 지식을 알게 하는 나무와 생명나무를 주었는데 지식을 알게 하는 선악과 나무를 따먹고 사람들이 눈이 밝아져서 맨날 자기 이성으로 갖다가 판단을 해요. 하나님께서 이게 맞다 그래도 자기가 생각해서 맞아야 그다음에 맞는 거예요. 다 하나님 말씀에 맞다 그러고 지도자가 맞다 그래도 자기가 틀리면 틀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됐다고 그러는데 왜 안 됐다고 그래요? 반역의 마음이지.